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이에요. 오늘은 제가 <laughs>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 있죠. 자, 잎꽂이 할 아이들, 염자랑 용월이랑 여기에 또 골고루 방울복락이랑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해놓은 지가 한 15일가량 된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또 염자 이 아이들만 또 싹 이렇게 해놨어요. 또 밤에 또 추우면 제가 이렇게 뚜껑도 덮어놓고 했죠. 자, 그런데 이 아이를 볼까요? 자, 용월이 정말 끝내줍니다. 이 뿌리 좀 보세요. 뿌리. 응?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, 여러분. 대박 아닙니까? 자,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, 자, 이 아이도 용월이네요. 용월. 그래서 너무 이제 그늘에 놔두면 이 아이도 이렇게 웃자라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아이를, 예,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해서, 예, 제가 노지에다가 이렇게 놔두도록 할 거예요. 자, 여러분, 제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이거 보세요, 보세요. 자, 이 아이는 용월이 아니고 이 아이는 까라솔 같아요, 여러분. 자, 이렇게 그늘에 있으니까 그늘에 다육이들이 이렇게 그늘에 거실이나 이런 데 있으면 웃자라듯이 이 뿌리도 <laughs> 신났다고 뜨거우니까 뿌리가 막 나오는 거야. 인정사정 볼 거 없이, 야, 이거 계절을 모르겠다, 빨리 나가자 그러고 막 나오는 것 같아. 아이고, 이 아이. 다 빼봐. 매일같이 빼봐. 가만있자. 이 아이가 엄청 큰 아이인데. 이렇게 누워놨어. 그냥 이런 식으로. 자구는 아직 안 나오고 이 아이는 뿌리만 나오네. 너무너무 신기합니다, 여러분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, 정말. 와, 진짜 진짜 애들 말로 뒤집어집니다. 뒤집어져요, 진짜. 아, 진짜 신기하네요. 저는 그래서 이 아이들을 뿌리 이렇게 내린 아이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구가 나온 아이들만 골라서 다시 또 이렇게 인큐베이터에 이렇게 짠! 짜잔 짜잔 <laughs> 짜잔 다 땡땡 가시면 여기에 비싸지도 않아요. 5,000원인가? 그래요. 네. 그래서 저녁에 추울 때는 짝꿍 <laughs> 닫으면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 아이가 하우스랍니다. 하우스. 자, 그럼 여러분, 뿌리 나리고 자구가 올라온 아이들만 제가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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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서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아이를 이제 인큐베이터에다 제가 넣을 건데요. 지금 선인장가 같은 통통한 아이가 지금 하나 있어요, 여러분. 이 아이. 자, 이 아이 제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이렇게 보시면, 이렇게 오동통통 내너구리. 이 아이는 뿌리 내리기가 정말 힘든데 이렇게 잘 나고 있네요. 자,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인큐베이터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다육이 키우는 거 별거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대로 또 꼽아주겠어요. 이제 이 아이는 절대 빼지 않도록 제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뿌리 내린 아이. 이 아이를 물꽂이로 해도 가능한데 번거로우니까 이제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하는 거 다 아셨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쏙쏙 꼽아주면 돼. 이렇게. 자, 이렇게 보여드릴까? 이렇게 쑥쑥 들어가랑 뿌리까지 같이 들어가라. 이 아이들이 뿌리가 공중에 떠 있고 물기도 없고 그래요. 엄마애도 아직 그냥 파릇파릇하고. 그래서 흙 속에다 이제 묻어줘야지, 이런 아이들. 그래야 자구도 나오고, 그죠? 자, 이렇게 묻어주도록 하겠어요. 이런 아이는 자구가 나고, 이 아이 너무 신기하네요. 이거 동통통 내너구리처럼. <laughs> 자, 이 아이는 그냥 이제 두세 달, 한두 달도 아니고 두세 달 그냥 나 죽었어 하고 그냥 묻어 놓겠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아가들아 괴롭히지 않을게. 엄마야가 잘 자라도록 하여라. 이렇게. 네, 여러분 다 됐어요. 이제 이 아이는 100% 뿌리가 내린 아이고, 인큐베이터에 넣은 이유는 이제 오전 오후로 너무 추울까 그거 대비해서 다 노지에다 내놓고 할 거예요. 물도 좀 한번 줘야죠. 왜? 이 아이는 구멍을 제가 뚫어놨죠, 인두로. 자, 그리고 이 아이는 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엄마애가 이 아이한테 영양분을 다 줄 때까지 그대로 이 아이는 그냥 방치하듯이 그냥 2, 3개월 그냥 놔둘 거랍니다, 여러분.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. 제 발바닥이용, 발바닥 보이시나? <laughs> 보이시나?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